안녕하세요, 뻥태기입니다. <laughs> JYT. 자, 오늘은 폭스바겐 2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폭스바겐 요즘에 또 한창 또 유행이죠. 폭스바겐 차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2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찍습니다. 보시면은 화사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까도 화사했는데 이번엔 또 다른 화사함. 네, 여기는 강화도에 위치한 아는 동생이 새로운 카페를 하나 오픈을 해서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식으로 좀 빌려가지고 제가 프로모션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. 아래 자막으로 주소 나갈 테니까 한 번쯤 놀러 오셔가지고, 네, 뻥태기TV 이름 대시고 커피 한 잔씩 드십시오. 제가 쏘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자, 2월달 프로모션 폭스바겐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2월달 프로모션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출시한 투아렉이 있어요. 투아렉이 있는데 나오자마자 프로모션을 바로 진행을 해버리는, 네, 이게 왜 그러냐면 해외에서는 공개를 한 지 좀 됐고 국내에 온 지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로모션을 좀 진행하지 않은가 그렇게 싶습니다. 자, 현금 할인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한 10% 정도 이제 한 프로모션 하고요. 프레스티지가 한 7%, 그 다음에 R라인이 7%예요. 투아렉은 총 세 가지 모델이 있죠. 프리미엄 있고 프레스티지가 있고 R라인이 있고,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잠깐 신차값이 8,890만원짜리예요. 근데 프로모션이 한 8,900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. 그래서 8,000만원 초반에 차를 구매를 할 수가 있는, 네, 그런 루트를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9,690만원짜리예요. 근데 프로모션이 한 6,800 정도, 680만원 정도 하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한 9천만원 초반에 구매를 할 수 있는. 그 다음에 R라인입니다. R라인이 제일 비싸죠. 네, R라인이 제일 비싼데 1억 90만원짜리예요. 1억 90만원짜리인데 프로모션이 한 700 정도 합니다. 그래가지고 9,300만원 정도의 차를 구매를 할 수가 있으십니다. 이게 차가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프로모션 이만큼 진행한다는 거는 폭스바겐에서 판매량을 최대한 많이 빨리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있는 재고 물량들을 빨리 판매를 하기 위함이겠죠. 네, 지금 일단은 티구안이 또 있죠. 폭스바겐이 또 잘 나가는, 네, 대표적인 소형 SUV 이제 티구안이 있는데, 티구안 같은 경우는 2.0 TDI 프리미엄이 신차값이 4,250만원짜리예요. 근데 프로모션을 이제 한 9% 정도 계산을 하고 한 380만원 정도 할인은 됩니다. 그 다음에 2.0 TDI 프레스티지가 신차값이 4,550만원짜리인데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이 프로모션이 한 230만원 정도까지 할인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티구안이 이제 20년 통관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20년형 모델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티구안은 19년형이고요. 재고죠. 20년형 같은 경우에는 신차값은 똑같아요. 두 가지 모델인데 프리미엄하고 프레스티지가 있는데 두 가지 모델인데 일단은 지금 20년형이 프로모션이 조금 더 많습니다. 그게 뭐냐면 380만원 정도의 프로모션 되고요. 프레스티지가 220만원 정도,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투아렉은 아까 안내를 해드렸죠. 그 다음에 아테온이 있는데, 아테온이 지금 현재 재고 물량이 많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프로모션이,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지금 현재 아직 나온 거 없습니다. 아우디 A6와 폭스바겐 아테온도 마찬가지로 판매가 잘 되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공식적인 프로모션을 공개를 아직 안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나오게 되면은 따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일단 이 폭스바겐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 하단에 연락처가 기재가 될 겁니다. 그 하단에 연락을 하셔서, 네, 차량 견적이라든가 좀 한번 내보시고 뻥태기 TV 보시고 연락했다고 말씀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